자, 14번. 두 급수의 차가 0.01 이하가 되도록 하는 자연수 n의 최소값을 구하라. 로그 2하고 로그 3 이용하라. 얘가 크냐 얘가 크냐? n번째 항까지 합을 구한 게 크겠어? 아니면 무한대까지 합을 구한 게 크겠어? 무한대까지 구한 게 크겠지. 얘는 1부터 무한대까지 합이니까 무한등비급수 1-r분의 a야. 1 마이너스 r분의 a 얼마니? 1이야. 1. 첫째 항 1. 그 다음에 얘는 등비수열의 첫 번째 항부터 대문자 n번째 항까지 합이야. 빼기 1 마이너스 3분의 2분의 첫째 항이 1이고 1 마이너스 3분의 2의 n제곱 이렇게. 여기는 n번째 항까지의 합이야. 이거의 차가 100분의 1 이하가 되는 자연수 대문자 n의 최소값. 얘가 3분의 1분의 1이니까 3 마이너스 3의 1 마이너스 3분의 2의 n제곱 이렇게 되는 거지. 됐니? 3 마이너스 3 하면 이거 없어지지 이렇게. 그리고 마이너스 마이너스 곱하면 플러스 되고 3 곱하기 3분의 2의 n제곱 이게 100분의 1 이렇게 됩니다. 자, 양변에 로그를 취하면 로그 3 플러스 n 로그 2 마이너스 로그 3 2 마이너스 2보다 작거나 같다 이렇게 되고, 여기에 값이 얼마지? 마이너스 0.1761. 그렇지? 얘의 값은 0.4771 이렇게 되고, 그러면 마이너스 0.1761 곱하기 대문자 n 이것이 마이너스 2.4771 이 되잖아요. 양변에 마이너스 만 곱하자. 그러면 1761 곱하기 n이 크거나 같다 이렇게 되고 24,771 이렇게 되겠네.
그래서 자, 24,771을 1761로 나누면 한 번 들어가고 1761. 그래서 6, 여기는 1, 여기는 7, 여기가 1 이렇게 되냐? 그래가지고 얘가 4, 4번 정도 들어가겠다. 4, 6, 4, 24, 4, 7은 28, 4, 1은 4, 6, 7044, 7044 이렇게 돼서 여기 뭐 얼마 나오면 여기 14. 얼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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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되겠지? 그러면 n이 14. 얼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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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된다. 그래서 n의 최대값은, 최소값은 n의 최소값은 15 이렇게 되겠지.